내 플랫폼을 이용할 거면 다른 플랫폼을 이용하지 말아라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거 아닌가 합니다. 네이버, 카카오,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플랫폼의 영향력이 굉장히 커졌고 더 불리한 거래 조건을 설정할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플랫폼 산업에서도 견제 혹은 감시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플랫폼을 그 중심으로 거래가 이루어지는 그 비중이 굉장히 크게 늘었기 때문에 플랫폼의 영향력이 굉장히 커졌고, 플랫폼들이 어 뭐 수수료를 좀 올린다든지 아니면은 뭔가 부당한 조건을 이제 내세울 때 그것들이 어 더 많은 경제 주체들에게 영향을 미치게 된 거죠. 플랫폼이 다른 그 기존의 기업들과 다른 게 뭐냐면 어 네트워크 효과라고 해서 더 많은 이제 거래가 여기서 이루어지면 다른 경쟁 플랫폼들이 들어오기 어렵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걸 이제 기회로 삼아서 큰 규모의 플랫폼들이 어, 입점업체 혹은 소비자들에게 좀 더 많은 그런 높은 수수료를 내게 한다든지 아니면은 좀 불리한 거래 조건을 강요하는 방식으로 사업 비즈니스 모델을 꾸미고 있어서 그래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거 아닌가 합니다. 이제 네트워크의 규모에 따라서 각자의 편익, 효용이 정해진다는 것이 이제 네트워크 효과인데요. 보통 플랫폼에서 얘기하는 네트워크 효과는 간접 네트워크 효과라고, 반대쪽 면에 있는 플랫폼 이용자들의 크기가 얼마인가에 따라서 어, 다른 쪽 면 이용자들이 더 편익을 높게 가져갈 수 있다는 것이 플랫폼에서 얘기하는 간접 네트워크 효과입니다. 간접 네트워크 효과가 어떻게 경쟁에 영향을 미치는가 하면은, 규모가 큰 플랫폼이 하나가 있고 규모가 작은 플랫폼이 있다고 했을 때 이 규모가 큰 플랫폼이라고 하면은 어, 거기에 입점해 있는 사업자들이 많다는 거고, 작은 플랫폼이라는 건 입점해 있는 사업자가 굉장히 적은 그런 플랫폼일 겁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어느 플랫폼을 사용하는 게 더 유리한가 하면은 규모가 풀, 큰 플랫폼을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높은 편익을 가져다 주겠죠. 효용이 더 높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소비자들도 이쪽에 좀 더 많이 그 이용을 하게 되고 규모가 작은 플랫폼은 덜 이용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이게 큰 규모가 큰 플랫폼은 뭔가 수수료를 조금 더 올리더라도 소비자들이 이쪽을 더 선택할 가능성이 높고, 거래 조건을 약간 불리하게 선, 그 설정하더라도 이용 사업자들이 규모가 큰 플랫폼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규모가 큰 플랫폼은 자기 자신이 가진 점유율이 곧 시장에서의 힘이라고 생각해서 그 점유율을, 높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소비자들이나 이용자들에게 더 높은 수수료를 받기도 하고 더 불리한 거래 조건을 설정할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어, 플랫폼의 경쟁 이슈라고 하면은 일단 배타적 거래가 하나 있을 수가 있고요. 배타적 거래라고 하는 것은 내 플랫폼을 이용할 거면 다른 플랫폼을 이용하지 말아라라는 거죠. 이걸 이용 사업자들한테 어, 강제할 수도 있고 구매자들한테 강제할 가능성도 있는데, 대체로 플랫폼들은 구매자들한테는 그런 걸 요구하지 않고 이용 사업자들한테 요구를 하죠. 대표적인 사례가 네이버가 부동산 서비스를 하면서 어, 좀 더 혁신적인 어떤 어, 부동산 플랫폼 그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많은 이용 사업자들이 네이버 부동산 플랫폼에 가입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후발주자로 다음 부동산을 이제 카카오 쪽에서 더 서비스를 좀 개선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하려면 이용 사업자들을 끌어모을 필요가 있기 때문에 네이버 부동산에 가입해 있는 어, 이용 사업자들에게 다음 부동산에 가입해달라고 했는데, 네이버 부동산에서 우리 플랫폼을 이용할 거면 다음 부동산을 이용하지 말라라는 그런 조건을 내건 것이죠. 네이버 부동산을 이용해야 좀 더 많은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용 사업자들, 그러니까 이제 공인중개사 업체들이죠. 공인중개사 업체들은 네이버 부동산을 포기하지 못하고 다음 부동산에 가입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음 부동산이 그 뒤로도 어, 이렇다 할 실적을 내지 못하고 어, 경쟁에서 밀려났습니다. 어, 배타적 거래가 직접적으로 경쟁 플랫폼을 시장에서 몰아내거나 아니면 굉장히 점유율을 낮게 만드는 그런 방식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밖에도 끼워 팔기 사례가 한 가지 될 수 있겠습니다. 원래 전통적인 시장에서의 끼워 팔기는 시장 지배력을 가지고 있는 사업자가 주력 상품에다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상품을 끼워 팔아서 거기서의 점유율을 늘린다든지, 아니면 그걸 이용해서 다시 주력 상품의 시장 지배력을 공고히 한다든지 이런 방식으로 활용을 해왔었는데요. 어, 플랫폼 사업에서는 주력 사업이라는 것이 이제 중개거래 시장에서의 어, 이제 그 지배력이죠. 거기다가 뭔가 다른 상품을 끼워 팔면서 중개거래 시장에서 어, 수수료를 높이지 못하는 것을 끼워 파는 다른 상품의 가격을 높임으로써 회수를 하는 그런 어, 경우가 많이 있었고요. 구글의 어, 앱마켓에서 인앱 결제를 끼워 파는 그런 문제가 최근에 대두가 됐었는데, 이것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구글이 앱 마켓에 등록하는 그 등록비라든지 아니면은 앱을 다운로드 받을 때 추가로 그 수수료를 내게 한다든지 이런 방식으로 어, 영업을 하지 않고, 디지털 컨텐츠를 판매할 때 그 디지털 컨텐츠에 추가로 수수료를 내도록 하는 그런 방식으로 사업 모델을 꾸몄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구글이 자기 자신의 앱마켓에 등록할 거면 구글의 인앱결제 시스템을 반드시 어, 앱에다 넣어라 라고 해서 끼워 팔기를 한 거고, 그 끼워 팔기를 통해서 나타나는 효과는 어, 구글이 앱마켓 시장에서는 수수료를 높여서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인앱결제 시스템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회적으로 어, 더 높은 수수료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로 만드는 거죠.
아, 미국의 플랫폼 반독점 법안은 다섯 개가 발의가 되었는데 그 중에서 네 개가 특정 플랫폼들, 규모가 굉장히 큰 플랫폼들에 대해서 어, 특별한 의무를 부과하는 법들입니다. 이 법들이 발의가 되게 된 배경은 현재 굉장히 규모가 큰 플랫폼 기업들이 경쟁을 굉장히 크게 제약하고 있다. 기존의 경쟁법으로 어, 기업들이 하려는 행위를 충분히 제한하지 못하고 기업이 하려는 행위가 경쟁 제한적이라는 것을 정부가 입증하지 못하면 기업들이 그런 행위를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어서 이 기업들이 굉장히 규모가 커졌고 이 기업들에 대한 어, 경쟁 압력이 거의 없다. 이 기업들이 주로 어, 활약하는 주력으로 삼고 있는 그런 시장에서 어, 이 기업들을 견제할 수 있는 경쟁 사업자들이 없다라는 것이 문제의식이고요. 그런 경쟁 사업자들이 없기 때문에 이 플랫폼 기업들을 이용하는 입점업체들이 상당한 피해를 입고 있다는 것도 역시 문제의식입니다. 미국과 우리나라는 좀 비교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미국은 구글, 아마존, 페이스북, 애플 네 개의 기업들로 경제력 집중이 일어나고 있다는 그런 문제가 제기됐었습니다. 네 개의 기업이 미국 전체 상장 기업의 시가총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현재 십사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조금 상황이 다른데 우리나라에서 플랫폼 기업이라고 할 것 같으면 네이버와 카카오를 떠올릴 수 있겠죠. 네이버와 카카오가 이천이십일 년 칠월 기준으로 우리나라 전체 상장 기업의 시가총액에서 차지한 비중은 오 점 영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이제 카카오뱅크와 카카오페이가 또 상장이 되어가지고 네이버, 카카오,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네 개의 플랫폼 기업들이 있다고 했을 때 네 개의 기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칠 퍼센트, 그것도 굉장히 미국보다 더 적은 숫자의 상장 기업이 있는 중에서 그 정도의 비중을 차지한다고 봤을 때 우리나라에서는 미국과 같은 정도의 우려는 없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 플랫폼 기업들 네이버, 카카오가 미국의 뭐 구글, 아마존, 페이스북, 애플만큼 어, 그, 그 시장 지배력이 크지는 않다고 할지라도 여전히 우리나라 내에서는 상당한 시장 지배력을 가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시장 지배력을 행사할 가능성이 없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고, 그런 가능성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런 가능성들을 예의주시하고 그런 행위가 나타났을 때 공정거래위원회가 어, 바로 그런 행위들을 조사하고 어, 시정 조치를 낼 수 있는 견제 혹은 감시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방식은 기본적으로는 기존 경쟁법을 강화하는 방식으로 어, 좀 해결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플랫폼 사업자들이 입점업체들을 상대로 하는 약간 불공정 거래 행위 같은 것들은 지금 현재 법으로 규율하기에는 약간 한계가 있습니다. 기존 공정거래법을 적용하기에는 플랫폼 중개거래의 특수성을 좀 반영하기 어렵고, 대규모 유통업법이 가장 비슷한 어, 법이라고 보이는데 대규모 유통업법은 중개거래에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대규모 유통업법을 통해서 중개거래에 있어서의 불공정 거래 행위를 규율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런 것들을 규율하기 위해서는 온라인 플랫폼 중개거래에서의 불공정 거래 행위를 규율할 수 있는 그런 법을 따로 제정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플랫폼 산업에서도 이제 규제 방식이 경쟁법이나 불공정 거래 행위 규율과 같은 사후 규율 외에 사전 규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전 규제 방식은 금융소비자보호법과 같이 어, 특정 규제를 준수해야만 영업을 할 수 있다 라는 방식이 되겠는데요. 금융소비자보호법과 같은 경우는 금융상품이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소비자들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미리 어, 설명도 해야 되고, 상품들이 어떤 그런 특성을 갖추고 있는지 플랫폼 기업들이 좀 꼼꼼히 따져봐야 되는 그런 규제들도 있고, 그런 규제들을 어, 준수해야 할 필요성이 있겠고, 그런 규제들은 금융 어, 당국이 제일 잘 알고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금융 당국이 그런 특수성을 반영해서 사전 규제를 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사전 규제라는 것이 진입을 규제하는 방식으로, 진입을 제한하는 방식으로 규제하는 경우에는 경쟁을 제한할 수 있지만, 어, 사전 규제를 통해서 다른 경쟁 사업자가 경쟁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열어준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경쟁에 도움이 될 가능성도 있, 있습니다. 이런 경우라면 사전 규제를 정교하게 설계함으로써 경쟁을 활성화시킬 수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 해당하는지는 좀 더 깊이 고민할 필요가 있겠습니다.